안녕하세요. 부자엄마가 되고싶은 은잔디입니다. 오늘은 2021년 4월 4인가족 가계부 결산 영상입니다. 저희 집 가계부의 목표는 첫 번째로 심리급여 200만원으로 살기, 두 번째 현금 부수입으로 한 달 살기인데요. 이번 달에는 목표를 달성했을지 한번 볼게요. 우선 4월 부수입은 꽤 많이 들어왔어요. 그래서 목표를 달성했는데 매달 이러면 참 좋겠지만 되게 일시적으로 어쩌다 있는 <laughs> 일이라서 그냥 아, 이번 달에는 운이 좋았구나 하고 생각을 하는데요. 4월에는 주로 국내 주식들의 배당 시즌이 있어서 배당이 좀 많이 들어왔고 나머지 것들은 대부분이 다 제가 만든 부수입들인데 남편이 만든 게 290, 제가 만든 게 230. 그래서 결국 제가 아무리 한 달 내내 열심히 <laughs> 뭔가를 해도 아, 남편의 주식 배당을 이길 수가 없구나. 그래서 결국 돈이 돈을 버는 게 훨씬 유용하다, 수월하다 하는 생각이 들었던 한 달이고 이번 달에 사실 좀 많이 바빴어요. 블로그, 유튜브도 조금씩 했지만 제 일 자체가 바빠서 좀 정신이 없었고 그래서 건강을 또 챙겨야 되겠다는 그런 생각이 들기도 했던 한 달이고요. 그리고 이번 달 지출은 어떻게 되었나? 1월, 2월, 3월 이제 조금씩 늘었다가 줄었다가 하고 있는데 4월에는 175만 원의 지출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의 두 가지 목표는 이번 달에는 모두 달성을 했는데요. 사실 처음 이런 목표를 잡을 때는 이게 현실적으로 좀 불가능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도 그래도 목표를 잡아두면 노력을 하게 되니까 노력을 하자는 의미에서 계속 도전을 하고 있는 것인데요. 이번 달에는 두 가지 목표 모두 달성해서 기분 좋은 한 달입니다. 그러면 구체적으로 어떤 부분에 지출을 했는지 살펴볼게요. 우선 3월 대비 23만 원 줄어들었어요. 어떤 부분이 줄어들었을까? 우선 미분류는 네이버페이 같은 포인트를 활용해서 차감하는 부분이고요. 나머지는 모두 제가 현금을 사용하거나 카드를 사용한 부분들을 기입한 것입니다.
우선 식비에서 많이 줄었어요. 제가 먹는 거를 진짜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인데 이번 달에는 사실 이미 사둔 식재료도 많이 있었고 뭔가 열심히 먹기에는 되게 피곤하고 힘든 한 달이었어요. 아이들도 많이 아프고 저도 좀 정신이 없고 그러다 보니까 예전보다 좀 많이 줄어든 편이고요. 여기에 외식비, 여기는 지금 저희 남편님께서 버거킹을 엄청 좋아해요. 그래서 이번 달에 5번인가 6번을 간 것 같은데 버거킹은요, 그 정가대로 사 드시면 안 되고 항상 할인이 있죠. 할인, 버거킹 어플을 다운받거나 혹은 리브메이트, 페이코 이런 데 들어가면은 버거킹 쿠폰은 항상 있어요. 그 달에 밀고 있는 콤보 메뉴나 와퍼 메뉴들을 거의 반값에 팔고 있으니까 그런 걸 잘 활용하셔서 저렴하게 이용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다른 부분들은 모두 다 무난하고 과일은 참외, 사과, 그리고 주스를 위해서 당근 이런 걸 샀고요. 커피 음료는 제가 커피숍에 한번 갔었고 공차가 생겼어요. 맞아요. 동네에 공차가 생겨서 공차에 한번 갔는데 이제 진짜 여름이 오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 다음 <laughs> 지출 분류를 한번 가볼게요. 이번에는 주거통신비인데 전월 대비 4만 원이 줄어들었습니다. 우선 관리비에서는 아파트아이 어플을 저는 항상 사용을 하는데 지난번에 아파트아이 추천인 같은 것을 할 수 있게 코드를 적어두었는데 그것을 많이 넣어주셔서 10,000원 정도를 사용할 수 있게 됐어요. 그래서 좀 저렴하게 관리비가 나왔고요. 나머지 부분들은 제가 딱히 줄일 <laughs> 의지가 없는 게으름 때문에 계속 이 정도로 유지를 하고 있는 것 같고요. 특히 가스비 같은 경우에는 부부만 살 때는 되게 절약하고 춥게 살 수 있었는데 이제 아이들이 있다 보니까 그렇게는 하고 있지 않고 따뜻하게 건강하게 지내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다음 분류는요, 경조사 회비인데요. 공교롭게도 3월과 동일하게 나왔어요. 비슷하게. 우선 매월 20만 원씩은 경조사비로 따로 모으고 있고 가족들을 위해 쓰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 가족 모임 회비 이렇게 있는데 가족 부분에서는 어버이날을 조금 미리 준비하면서 꽃풍선을 하나 준비를 했고 모임 회비는 제가 모임이 있어서 회비를 내다 보니 이번 달에는 30만 원의 내역이 되었고요.
또 교통 차량비, 저는 이 부분이 항상 무척 뿌듯하기도 하면서 이게 맞는지 확인을 하게 되는데, 저희 집은 매월 최소 30, 많을 때는 60, 70 정도까지 교통비를 쓰는 집이에요. 그런데 이제 남편은 육아휴직을 하고 멀리 출퇴근을 하고 있지 않고, 저도 장거리 출퇴근을 이제 좀 그만두고 가까이에 다니고 있기 때문에 크게 비용이 발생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가 나왔고요. 역시 가깝게 사는 것이, 직장에서 가까운 것이 최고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다음 분류 보면요. 건강 문화인데 전월 대비 2만 원만 증가했지만 병원에 간 횟수는 진짜 이번 달에 진짜 많았어요. 영웅이는 지금 태어나서 별로 병원에 간 적이 없는데 이번 달에 아마 지난 2년 동안 갔었던 것보다 더 많이 간 것 같아요. 하루에 한 번씩 가기도 하고 이틀에 한 번씩 가기도 하고, 영웅이 담비가 번갈아서 아프니까, 그리고 동시에 아프고 열나고 하다 보니까 정말 정신없이 병원 다니고 약국 다니고, 그리고 남편도 건강검진을 받고, 저도 가슴에 뭔가 통증이 생겨가지고 그것 때문에 여기저기 병원을 다니느라고 돈을 썼는데 다행히 저는 실비로 다 처리를 했고, 아이들은 너무 소액이다 보니까 보험 처리를 할 만큼이 아니에요. 담비 같은 경우에는 지금 6개월인데 한번 병원을 가면 900원이에요. 병원비가 900원, 그리고 약값이 한 1,500원 이렇게 나오니까 뭔가 <laughs> 청구를 할 만한 그런 금액이 아니라서 그냥 사용을 하고요. 기타는 애들 콧뻥이라고 해서 콧물을 흡입하는 기계가 있어요. 기계라기보다는 뭔가 장난감 같이 생긴 그런 것을 사서 아이들 코도 뚫어주고, 가족 모두 고생했던 한 달입니다. 이제 다행히 감기는 나은 것 같은데 진짜 어린이집을 다니니까 한 달 내내 감기가 낫지를 않아서 많이 걱정을 했어요. 다음 분류 보면요. 이번에는 용돈 기타 부분인데 저희 부부의 개인 용돈은 20만 원씩이고요. 남편에게는 20만 원을 1월에 6개월치를 한꺼번에 입금을 해줬어요. 제가 자주 잊어버리기 때문에. 그리고 저는 되는 대로 그냥 쓰는데 전월 대비 지금 15만 원이 늘었어요. 지난달에 7,000원 이렇게밖에 안 썼나 보죠. 이번 달에는 결혼식도 있고 친구 생일도 있고 집들이도 있고 이렇게 조금씩 다니다 보니까 비용이 발생했네요.
그리고 의복 미용비는 전월 대비 17만 원이 줄어들었어요. 지난달에는 이제 옷을 좀 사느라고 남편도 저도 옷 구매 비용으로 비용이 많이 들었는데 이번 달에는 무난한 내역입니다. 그리고 생활용품은 전월 대비 10,000원 늘었는데요. 이번 달에 드롱기, 물때 제거, 세척액 이런 거를 샀어요. 커피 머신을 쓰니까 너무너무 좋은데 너무 자주 써서 그런지 많이 써서 그런지 세척하라고 빨간불이 자주 떠요. 그래서 그걸 세척하는 액을 샀는데 그래도 커피집에 많이 다니는 것보다 훨씬 가격적으로 그리고 삶의 만족도, 삶의 질 부분에서 너무 가성비 좋은 아이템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드롱기 추천합니다. 그리고 추천 기간 이런 때에 VIP 클럽 이런 기간에 가입을 하시면, 구매를 하시면 커피포트나 토스트기를 받을 수 있어서 저는 그것도 지금 유용하게 사용을 하고 있고요. 이번 달 전체적으로 보자면 네 식구 모두 병원에 자주 다니다 보니까 식비가 그래서 많이 줄어든 것 같기도 하고요. 입맛이 없기도 하고 정신이 없기도 하고 먹는 거를 챙길 만한 여력이 없었어요. 그냥 되는 대로 먹고 뻗어서 자고 일하고, 제가 4월에는 계속 주말에도 일을 했거든요. 그래서 5월에는 조금 워라밸을 맞춰서 살아봐야지 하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쵸. 5월에는 큰 지출들이 많겠죠. 여러분들도 가정의 달이라고 하는 5월 어버이날 용돈이나 선물이나 식사 이런 게 계획되어 있는데 저는 요거 주문했어요. 꽃풍선에 이제 돈이 나오고 여기는 LED 등이 있어서 밤에는 이렇게 수면등? 테이블에 올려놓고 볼 수 있도록 주문을 했는데, 사실 여러분 돈을 버는 이유가 뭔가요? 저는 잘 쓰기 위해서 돈을 모으고 또 돈을 벌고 합니다. 그래서 5월 즐겁게 가족들을 위해서, 소중한 사람들을 위해서 쓰고 또 나중에 벌고 아끼면 되죠. <laughs> 이번 달은 이렇게 마감을 해보고요. 5월도 즐겁게 열심히 살고 와야겠습니다. 자산 변동을 안 봤네요. 제가 매월 1일에 자산 변동 기록을 하고 있는데 5월 1일자에 4월 대비 1281만 원이 줄어들었어요. 제가 월급을 다 저축하고 부수입도 꽤 많이 저축을 했는데도 지금 이렇게 줄어든 거는 주식 자산 평가액이 좀 많이 떨어지면서 그렇게 된 건데, 어쨌든 저는 이제 월급은 거들 뿐이라고 생각해요. 돈이 돈을 벌게 하고 그리고 부수입 파이프라인을 마련하는 것, 그것이 하루라도 빠른 은퇴와 안정적인 생활, 마음과 시간적인 여유가 있는 그런 생활을 불러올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하루라도 빨리 은퇴하는 그날을 위해 우리 함께 열심히 <laughs> 살아봅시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제가 사실 영상을 따로 편집을 하거나 하지 않고 한 컷으로 시작하면 끝을 보고 그걸로 바로 유튜브에 올리다 보니까 오늘 특히 많이 버벅거린 것 같은데요. 네, 퀄리티 낮아서 죄송하고요. 5월에는 더 행복하고 즐거운 일 가득하시길 바라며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칠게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